파워풀한 모습이지만 어렸을 때는 뭔가 몸이 좀 아팠다는 얘기를 들렸거든요.
어렸을 때 꿈이 뭐냐면 발명가였어요.
오, 네.
과학자.
아, 그게 사실이에요?
예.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그 교육이 중요한 게 어렸을 때 꿈이 발명가였는데 제가 초등학교 3학년을 이제 학교를 못 가고 병원에
오. 예.
음.
살았어요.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4학년에 학교 가는데 친구가 없어서 집에서 맨날 뭐 하냐면은 시계든 뭐든 다 분해하고 조립 다시 하는 거.
음.
그리고
아.
아.
저 목공을 그렇게 배우고 싶어 하는데 지금 목공으로 이렇게 뭔가를 만들어서 막 차도 만들고 배도 만들어서 한강 갔다 빠져 죽을 뻔하고 그랬거든요.
음, 음. 음. <gasps>
뭐 이렇게 만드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
네.
네.
그게 지금 와서 무대를 서다 보니까 발현이 되는 거예요.
음.
제가
음.
음.
배를 만들어 타고 나왔거든요. 그 와이어를 타고 날아간 거는 매일 병실에서 무기력하게 창문 너머 보면서 진짜 날고 싶었어요, 진짜.
아.
음.
아, 뭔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다른 애들의 삶을 안 봤으니까 모르겠지만 애들 학교 가고 그런다는데 그럼 지들끼리 재밌게 놀겠지?
음. 네.
나만 왜 이렇게 혼자 병실에 갇혀서 이렇게 살아야 되지?
음.
아.
이거 좀 부당한 것 같아.
네.
난 날고 싶어. 그래서 날았어요.
아.
지금까지 과정만 들으면은 아니 어느새 노래에 관심을 갖고 어느새 악기를 배웠으면 어느새 가수가 된 거야.
그게
네.
시청자 여러분들은 그게 이제 궁금하실 것 같아요.
그 계기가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
고1 때 학교를 들어갔는데 저희가 음성 서클을 만들었어요.
음.
한 3년 정도 꿀은 형이 있었어요. 그땐 그런 게 많았어요.
아,
음.
예, 근데 예,
유급이라고 표현하죠. 예.
네.
<laughs> 네.
<laughs>
이게 왔는데 그 형이 좀 애들을 많이 괴롭혔어요.
예.
네.
오.
그래가지고 우리가 대항하려고 한 10명이 모여서 제가 총대 메고 이제 청소할 때 붙어가지고 이제 그 형이 이제 진압하고 이제 애들 괴롭히지 마라.
예.
어.
음, 음.
잘 지내자.
음.
형 뭐 이러고 이제 와서 그러고 있는데 거기에 두 명이 초고교급 이 듀엣이었어요. 기타를 진짜 잘 치고 둘이 화음이
아. 네.
예.
기가 막혀요, 애들이.
예, 예.
어.
그러니까 막 여고 이런 데 휩쓸었어요.
어.
그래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원래 처음에는 음성이 음지할 때 음자였다가 소리 음자로 바뀐 거예요.
노래하는, 네.
그러니까 모이면 우리는 정말 건전했어요. 이렇게 모이면 사람들이 볼 때는 저 음성 서클 모여서 뭐 하는 거예요?
이야.
우리 기타 치면 노래했어요, 그냥.
음. 음.
네.
한 명씩 돌아오면 노래하는 거예요.
신기하네요.
어.
근데 애들이 여럿이 부르면 너 목소리 왜 이렇게 안 나오냐. 제가 기관지 그걸 알았기 때문에 가슴이
음.
아.
막혀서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그냥 답답해서 소리 좀 여럿이 하면 안 나온다니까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죠.
음.
그때부터 그냥.
음.
아.
소리 지르니까 좀 후련하더라고요. 원래 왜 사람 화나면 소리 지르잖아요.
그렇죠.
그쵸. 어.
근데 이제 소리 지르니까 후련해. 그때부터 그냥 노래라기보다는 소리가 좋아서 소리를 지르다가 이제 노래 쪽으로 이제 하게 된 거죠.
음. 그렇게 가수를 꿈꾸게 된 거고, 그런데 듣기로는 그 어머니께서 가수에 대한 이미지가 약간 나쁜 이미지가 있어서 반대하셨다고 들었고, 그걸 또 어떻게 좀 극복을 하셨는지도 궁금한데요.
그래서 이제 친형은 아니지만 그 친형 같은 형으로 김현식 씨가 저한테 이제 어렸을 때부터 자란 형인데 나쁘고 아닌데 현식이 형이 이제 몸도 많이 안 좋아졌고 그랬잖아요.
아. 어. 음.
예.
그래서 이제 이른 나이에 그 세상을 떠났는데 뭐 그 전이지만 이제 클럽에서 있고 또 그때는 항상 클럽에서 노래를 했거든요.
네.
현식이 형 때는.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이 엄마가 너무너무 현식이 형이 이제 어렸을 때 반장도 하고 그랬었는데 거기 있으면서 이제 그런 데서 영혼이 제대로 갈 수가 없지 않느냐.
음. 음.
아.
그러니까 현식이 형을 보면서 되게 좀 안타까워하는 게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좀 반대가 컸던 것 같아요.
네. 음.
본인 스스로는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테고 아니면 본인이 한 일에 대한 어떤 책임감도 있으실 텐데 이제 기부 얘기는 항상 빠질 수가 없으니까 천사가 붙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예. 기분은 맞는데 천사는 아닌 것 같고요.
음,
저는. <laughs> 저는 저를 설교할 때 항상 아까 뭐 10대들한테 얘기했잖아요. 그러니까 형은 좋은 사람이야.
음.
나쁜 사람 아니야. 근데 모범적이진 않아. 좀 못된 구석은 있어. 근데 나쁜 짓은 못한다.
예.
그리고 남한테 해코지는 안 한다.
음.
약간 이런 정도거든요.
음.
그래서 기부하는 마음은 너무 있고 이타적인 것도 많은데 천사랑은 좀 거리가 멀죠.
음. 기부를 처음 시작했던 때 어디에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세요?
98년 5월이었어요.
예.
네.
5월에 어느 날 나와갔다면 떴을 때인데 너도 이제 사랑을 받으니까 돌려줘야 되지
예.
아.
않겠냐 해서 이제 역곡에 있는 한 아이들이 있는 집에 갔던 게 첫 기억이고요.
음. 음. 음.
한 번만 가자. 거기가 이제 몰아서 한 달에 한 번씩 생일 잔치를 하거든요.
음.
아이들. 한 번만 가자 그래서 갔는데 그때 엄마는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. 네가 한 번만 가면 계속 갈 것이다.
아.
음.
한 번만 발을 들여놓으면. 그래서 저도 지금 그게 뭐 누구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건 무슨 이유건 그냥 그 일을 하면 그 자체로 그냥 좋은 거다라고 생각하는 게
음.
네.
사람들은 뭐 가서 뭐 사진을 찍기 위해서 했다. 그래도 좋은 거예요, 저는.
음.
왜냐하면 알아서 해줘요. 그 일이 그 사람을. 한 번 가서 애들 보면요. 그 눈에 밟히더라고요, 계속.
또 갈 수밖에 없게
아.
그래서 제가 전화해서 가고, 그리고 그 뭐 믿음이나 그 봉사에도 이제 초급 단계부터 이제 상급으로 올라가는 과정이 있어요.
되는.
네.
경험에 의해서. 예를 들어서 처음에 원장님이 너무 이제 전화하니까 부담이 되는 거예요.
음.
뭐 이거 저거 하면은 처음에. 그래서 피하다가 순간적으로 이제 어느 날, 아, 저분은 저렇게 해야 되겠다. 저분도 분명히 개인적인 자존심이 있을 텐데 자기 잘 되자고 하는 게 아니라 무릎을 꿇고 진짜 무슨 진흙밭에 겨서라도 얻어서 아이들을 먹여 살리는 거면은, 그래서 전화해서 원장님, 제 주변에 제가 소개해준 연예인한테는 하시지 도망가니까 하시지 말고 저한테는 아무 때나 전화하세요.
그쵸. 예.
아.
음.
그래서 하시면은 제가 그냥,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조금씩 이제 가치관이 좀 형성돼 가는 거죠.
음. 음.
나눔에 대해서.
네.
그래서 그 복지 같은 것도 공부를 좀 해야 한다는데 동의를 합니다.
음.
그래서 복지학과를 나중에 다니고 싶었는데 못 다녔어요. 그러니까 엄마랑 같이 다니고 그래서 엄마는 다녔던 걸로 알고 있고요.
네.
그것도 좀 배우고 경험도 있지만 좀 올바로 가고 싶어서.
음.
음.
네. 그래서 그때 처음 이제 시작을 했고, 마침 또 그때 경원대학교 때 그 같이 지내던 그 후배들이 성남에 이제 결승하도 그 방과후 학교 해가지고 그 5월에 두 군데를 이제 하면서 이제 그 다음부터 쭉 됐고, 또 중간에 바뀐 가치관은 여기저기 하는 것보다 한 군데를 꾸준히 하는 게 낫겠다.
예. 음.
아.
지금은 내가 죽더라도 이 세상을 떠나더라도 내가 했던 일이 그대로 그 단체를 유지돼야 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가야겠다. 내가 다 했으니까 나 이제 그만, 이거는 죄다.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.
아.
주변에서 우려의 시선도 있었던 적이 있어요. 본인 삶이 힘들고 어려웠을 때도 기부를 계속했기 때문에 저 돈이 다 어디서 나는 걸까 이런 의구심의 눈초리도 있었고.
네. 네. 그 이해가 되고, 김태원 씨가 얼마 전에 이제 제 방송 프로에 나왔는데 부활에 장훈 씨는 좀 가수이면서 모험가 같다는 생각이 든다고.
예. 부활의 예.
아.
살아가는 걸 보면 모험을 하는.
좀 무모한 면이 좀 있다.
네, 근데 모험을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 가수가 되고 많은 돈을 벌고 인기를 얻으면서 금방 그것이 허하다는 걸 알아차렸어요.
아.
아, 별로 재미없네 이것도. 아, 돈을 벌고 뭐 인기도 재미없으면 그래서 어떻게 살아야 되지? 뭐가 좋을까 그러다. 오케이, 그러면 돈을 버리자.
<gasps>
돈을 내가 이거 내 돈 아니니까 다 돌려주면 사람들이 내가 오랫동안 노래할 수 있게 해주지 않을까?
아.
이걸 내가 버려. 하나를 버리면 하나를 얻는다면 난 돈을 벌어서 예를 들어 빌딩을 사고, 그러니까 뭐, 아니 다른 사람들이 빌딩 사고 하는 거 저는 정말 뭐 다른 사람 기부 안 하는 것도 오케이. 이건 뭐 자본주의 사회고 시장 경제니까 자기 마음이에요.
예.
저는
그렇죠.
네네.
남 탓은 절대 안 해요. 제 개인적으로는 그거에서 내가 나이 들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월세 받아서 먹고 살면 행복할까? 그거보다 나는 그때그때 좀 불안해도 70까지 80까지 60까지 노래를 하고 싶어. 그러면 분명 사람들이 그렇게 해주지 않을까? 노래도 열심히 하고, 그리고 내가 돈이 없으니까 더 열심히 하지 않을까? 돈이 있으면 좀 풀어지니까. 그 모험을 했던 거죠. 지금 와서 보면.